자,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10월 22일 하위 스플릿 첫 경기 강원FC와 FC서울전 경기에 대해서 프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보고 계신 스쿼드가 제가 예상하는 스쿼드예요. 현재 맨 앞에 윤정환이 가브리엘이에요. 가브리엘이 이제 카드가 없다 보니까. 그리고 오늘 제가 이제 유튜브에 올라갔는데 이제 B팀 경기를 갔다 왔어요. 그래서 B팀 경기 때 나왔던 선수들을 좀 비교를 하면서 유추를 해봤습니다. 뭐냐면 B팀 경기에 박상혁 선수가 있었고 류광현 선수가 있었어. 그러면 U22 자원으로 분명히 하나는 들어갈 텐데 이승원 선수가 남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승원 선수가 내일 선발을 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는 상황이고요. 그러면 류광현 선수가 B팀을 갔기 때문에 왼쪽 풀백의 자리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어요. 왼쪽 풀백에 대해서 윤석영 선수와 유인수 선수가 할 수가 있는데, 일단은 우리가 이기든 비기든 어쨌거나 실점을 하지 말아야지 뭐라도 이제 승점을 딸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더 수비적으로 능력이 좀 더 높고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윤석영 선수를 일단은 선발로 쓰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강투지 선수죠. 강투지 선수가 19일 날 이제 저녁 7시쯤에 한국에 들어왔어요. 이제 국대 경기를 마치고 말 그대로 하루 쉬고 서울을 간 건데, 제 예상하기로는 가긴 갔을 것 같은데 선발은 아닐 것이다. 피로도가 있기 때문에. 물론
HAJIN님 어서오세요.
그래도 필요하다고 하면 쓰긴 하겠지만은 일단은 이지솔 선수도 솔직히 강투지 선수가 없을 때에도 워낙 좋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이지솔 선수를 선발로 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후반 가서 이제 변화가 필요하거나 정말 안 된다 싶을 때 그때 강투지 선수를 사용하지 않을까. 휴식을 조금이라도 줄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줄 것 같아요. 그리고 계속해서 요즘 폼을 올리고 있는 웰링턴 선수가 있으니까 웰링턴 선수의 자리에 일단은 갈레고가 먼저 선발을 할 것 같고, 골키퍼 같은 경우는 이광현이나 유상훈 갖고 저도 고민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일단은 유상훈을 선발로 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광현 선수가 선발이었을 때 특징이 하나가 있었어. 뭐였냐면 이광현 선수가 공중볼이 좀 약하다 보니까 앞에 투지 선수가 있을 때 이광연 선수가 선발이었단 말이야, 대부분. 요번에는 투지 선수도 국대 경기를 갔다 왔기 때문에 피로도 때문에 아마 선발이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예상에서 그러면 유상훈이 선발을 할 가능성이 좀 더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유상훈 선발을 생각을 해봤어요. 그리고 제가 오늘 알아본 바 이정협 선수가 서울을 갔다고 합니다. 뭐 이거는 뭐 이정협 선수한테 물어본 건 아니지만은 다른 루트로 알아봤을 때 이정협 선수가 서울을 갔다고 해요. 그래서 아마 이정협 선수가 이승원 선수랑 뭐 전반 저번에 박상혁 선수 교체처럼 이승원 선수랑 뭐 이정협 선수가 교체가 된다거나 아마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교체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윤일록 선수냐 유인수 선수냐 갖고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그러면서 또 고민이 되는 게 뭐냐면 조현태 선수는 이제 교체를 위해서라도 우리가 많이 썼잖아. 뭐 90분 교체든 뭐 80 몇 분 교체든 간에. 그러면 교체를 위해서라도 조현태를 데리고 갈 것 같은데 이미 센터백에 또 투지까지 있단 말이야. 그럼 센터백만 4명이 돼버린단 말이야. 선발 둘, 후보 둘. 아, 그게 좀 빡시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렇다고 둘 중에 하나 빼기도 뭐하고 해가지고 그 마지막까지 고민을 했던 거고. 그랬을 때 양쪽 풀백이 교체가 아무도 없어져 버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고민 고민 하다가 유인수 선수가 아마 따라가지 않았을까 하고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유인수 선수가 말 그대로 윤석영 선수나 강준 선수 교체 자원으로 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자, 우리가 내일을 시작으로 이제 5경기를 시작을 하죠. 5경기 중에 이제 말 그대로 시작을 끊는 경기인데 대단히 중요한 경기가 될 거, 매 경기가 중요할 거예요. 왜 그러냐면 수삼이랑 1점 차밖에 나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요번에 또 강릉에서 원정버스가 또 2대가 정말 이례적으로 2대가 또 갑니다. 그만큼 팬들도 중요한 상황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렇게 참여를 하는 것 같은데, 내일 서울 원정 쉽지 않은 팀이긴 하지만 또 어떻게 생각해보면 하위 스플릿 5팀 중에서 유일하게 우리가 또 이겨본 팀이 서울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좋은 생각 가지고 저도 내일 아침에 원정 버스 타고 저희 가족들이 출발을 하는데 가서 정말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이제 지옥의 일정은 시작되는데 정말 잘 풀어내서 우리 선수들 잔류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현장에 간 우리 팬들도 정말 목 터져라 응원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강원FC 선수들 정말 힘낼 수 있게 강원FC 화이팅! 강원FC 선수들 화이팅 외치면서 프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선수들 강원FC 자, 화이팅! 잘해봅시다! 가자!